주문이 누락되는 경우도 있고 놓치는 경우도 있고, 사람 쓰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저 일도 훨씬 편해지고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담이라는 소고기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민구라고 합니다. 대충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장사를 한 것 같습니다.
하이오더를 지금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하이오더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두 달 좀 넘은 것 같은데요.
그 써보시니까 어떤 점이 혹시 좋으셨는지.
두 명이서 장사를 하다 보니 일단 뭐 사람이 없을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바쁠 때 이제 뭐 주문을 한 방에 같이 들어온다거나 뭐 그렇게 했을 때 놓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주문을 해가지고 음식을 갖다 줬는데 안 찍어서 주문이 누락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수나 아니면 손실이 조금씩 발생을 했는데, 일단은 이거를 사용하니 놓치는 게 없어지고 순서대로 음식이 이제 전달할 수 있어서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 월 얼마씩 이렇게 납부하는 건데, 그게 저희가 열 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람 쓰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사람 한 명 쓰려고 하면 최소한 그냥 한 꼴랑 세 시간 쓴다 해도 돈이 오만 원씩 나가는 바인데, 이거는 하루 종일 한 달 내도록 써도 뭐 십몇만 원 정도 나오는 거니까 사실 큰 부담은 가지는 않습니다. 그 친구들도 갑자기 사람 몰리거나 하면 불편한 점이 되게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럴 것 같으면 하이오더 한번 써보는 게 어떻겠냐. 써보니까 좋더라. 바쁠 때는 진짜 편하고 좋더라. 바쁘신 분들은 사람들을 많이 써, 써야 되니까 이 서빙을 하더라도 놓치는 경우가 생, 충분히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누락된 게 하나, 하나, 두 개 누락되다 보면은 소주 같은 경우도 있고, 뭐 안 찍거나 급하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놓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누락이 되거나 아니면 손님 서비스가 안 좋아지거나 이런 부분이 생기다 보니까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 가게들은 이거 쓰면 무조건 좋죠. 알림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쓰고 있는데 순서대로 나와서 되게 좋았고요. 이게 순서 어떻게든 저희가 놓치다 보면 아니면 순서가 반대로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일단 무조건 순서대로 나오다 보니 이제 주문이 정확하게 이제 들어갈 수 있어서 좋고, 전부 그냥 간단하게 터치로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상에 크게 불편한 점은 거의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이 떨어지면은 굳이 이야기 안 해도 되고, 여기서 품절이라고 눌러버리면 여기서 알아서 품절이 하다 보니 굳이 어렵게 아, 고기 떨어졌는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케이티 하이오더 쓰면서 케이티 직원분들도 또 하셨다고 또 오시더라고요. 오시고 그런 장점도 생겼고, 그 다음에 저 일도 훨씬 편해지고 하다 보니 되게 좋았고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 많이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